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우선 지난주에 이어서 또 이 자리에 예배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주에 못 오셨지만 오늘 또 나오신 분들이 계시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삶에 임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로 지키게 되는데요. 오늘은 우리가 특별히 감사를 많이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설령 우리가 뭐 농사도 짓지 않는데 무슨 추수냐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 있겠지만 한 해를 얼마 남겨두지 않은 이 시점에서 올 한 해 이천이십삼 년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시간, 좀 집중해서 감사하는 시간을 갖는다라는 것은 신앙적으로도 매우 유익한 일이라 믿습니다. 유대인 격언 중에도 감사합니다라는 말이 혀에 붙기 전까지는 아이에게 아무 말도 가르치지 말라라는 격언도 있는데요. 감사는 신비로운 힘이 있습니다. 신앙이 건강한 사람, 하나님 안에서 기쁨과 감사함으로 충만한 사람의 공통점을 보게 되면 바로 그 입에서 감사의 표현이 마르지 않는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뭐 일이 잘 풀려서 예수 잘 믿으니까 하는 일마다 다 잘 돼가지고 감사하는 게 결코 아닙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하는데요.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범사에, 모든 일에 감사하는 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조금만 생각해 보면, 아니 하나님은 왜 이렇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해 보이는 그런 명령을 주신 것일까라는 의문이 들 때가 있죠. 어떻게 모든 일에 감사할 수가 있겠습니까? 왜 이런 명령을 하신 걸까요? 생각해 보면 하나님은 택한 자들을, 택한 자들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들과 함께 동행하고 계신다. 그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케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범사에 감사하라 명령하고 계신 겁니다. 무슨 말이냐? 감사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가장 빠른 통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나와 함께 하고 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려면 감사할 때 그것을 깨닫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곱씹어 생각해보면 맞는 말이라 여겨집니다. 왜냐하면 모든 일에 감사하려면 내 안에 믿음이 있어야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은 뭐 막연하게 아이고 뭐 결국은 일이 잘 되겠지, 어떻게든 잘 풀리겠지, 그런 막연한 믿음이 아니라 내 삶이 하나님의 선하신 손 안에 있다라는 그 분명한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감사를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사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도 바울의 경우만 하더라도 지금 그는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그는 복음 전하다가 체포되어서 옥에 갇힌 상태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지금 옥중에서 이 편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언제 처형을 당할지도 모르는 그러한 위기 상황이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오히려 성도들을 위로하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감사하십시오. 감사하십시오. 그렇게 감사를 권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이 말하는 감사는 한마디로 상황을 뛰어넘는 감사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상황을 뛰어넘는 감사. 이런 감사는 여러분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여러분 잘 이해하시기 위해서는 두 가지 키워드를 잘 기억하셔야 하는데요. 첫 번째는 당연히 감사라는 단어이겠고요. 두 번째는 뭐겠습니까? 예수님 지난주에 배웠다 이러지 마시고, 두 번째는 평강입니다. 평강. 감사와 평강은 함께 가는 겁니다. 조금만 생각해 보면 그렇죠. 항상 감사하는 삶을 살려면 그 마음에 평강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말 성경에는 번역이 여러 단어로 되는데요. 뭐 평강, 평안, 화평, 평화 다양하게 조금씩 다르게 번역이 되는데 헬라어 원어는 에이레네라는 한 단어입니다. 느낌이 많이 다르진 않아요. 쉽게 말씀드리면 마음이 평안해야, 우리 마음에 평강이 있어야 우리는 감사하며 살 수 있습니다. 그렇죠? 뭐 아무리 돈 많으면 많어, 마음이 편해야지, 이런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마음에서 평강이 사라지면 감사도 함께 사라지게 되는 거죠. 여러분 지금 어떠십니까? 여러분 마음이 평안하십니까? 지금 설교 맞춰주면 큰 평안이 임하겠다, 뭐 그런 <laughs> 생각이 드십니까?
여러분, 마음은 평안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아니면 염려와 불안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하루에도 몇 번씩 평안했다가 불안했다가 두려웠다가 근심이 들었다가 그렇게 반복하고 계십니까? 흔들림 없는 평안함. 무슨 침대 광고 카피 같지만 흔들림 없는 그런 참된 평강은 어떻게 발견하고 우리는 누리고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분명한 것은 성경이 말하는 평강, 성경이 말하는 평안은 타 종교에서 말하는 마음의 평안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내 마음속에 들끓고 있는 그 온갖 욕망들과 번뇌를 끝없이 비워내고 또 비워냄으로써 도달하는 평안이 기독교가 말하는 평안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떤 명상이나 마음 수련이나 혹독한 금식과 절제의 훈련을 통해서 획득하는 평안이 기독교가 말하는 평안이 아닙니다. 성경이 가르치는 평안은 우리 외부에서, 우리를 위해서 이루어진 사건을 통해서 임하는 것이다. 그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평안입니다. 위로부터 임하는 거예요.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서 다다르거나 획득하는 평안이 아니라는 겁니다. 마치 물속에 사람이 빠졌을 때 물에 빠진 나를 내가 스스로 건져낼 수 없는 것처럼 우리 외부로부터 도움의 손길이 임해서 우리를 건져내 주어야 합니다. 그 건져냄을 성경은 구원이라고 말하지요. 구원과 평강은 밀접한 관계에 있습니다. 여러분, 범사에 감사하고 어려운 상황에도 마음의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것은 이미 내가 가장 소중한 것을 가지고 있다는 믿음이 있을 때만 가능한 것입니다. 아이고, 뭐 사람 사는 게 다 그렇지. 인생은 어차피 고통이야. 뭐 고통의 바다를 지나다가 가끔씩 좋은 일 생기면 그것 때문에 감사하고 행복하면 되지. 인생 뭐 별거 있어. 그런 정신승리, 뭐 자기 세뇌, 자기 최면, 뭐 현실 순응을 강요하는 종교가 기독교가 아니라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생명, 영원한 생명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해서 소유했기 때문에 우리는 범사에 결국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 우리 안에 참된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더 이상 잃을 것이 없는 인생이로구나 확신이 들게 되는 거죠. 물론 고난이 닥치고 여러분 삶에 연속적으로 어려운 문제들이 발생하면 마음이 어려워지죠. 두렵기도 하고 근심과 염려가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왜 없겠습니까? 저는 그런 것들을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소중한 생명을 내가 받았음을 내가 확신한다면 결국은 인내할 수 있고 견딜 수 있고 승리할 수 있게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설령 나의 죽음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승리할 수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존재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감사와 평강을 잘 기억하십시오. 그런 말씀을 드리다가 어느 시점부터 갑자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믿음으로라는 표현을 사용하게 된 것을 여러분 눈치채셨습니까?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평강이 있어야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데 그 평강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통해서만 우리에게 주어지기 때문에 저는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라는 표현을 반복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사도 바울은 그냥 좋은 평강, 평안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뭐라 합니까? 그리스도의 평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주실 수 있는 평안, 그것이 참된 평강이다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돈이 많고 건강하고 많이 배우고 인생에 즐거운 일이 넘치도, 넘친다 할지라도 그 마음의 염려와 불안이, 모종의 두려움이 사라지지 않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가장 중요한 분과 사이가 틀어져 있어서 그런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과 정말 친한 친구가 있어요. 정말 친한 친구가 있는데 어떤 일로 관계가 틀어졌다. 그럼 여러분 마음이 편합니까? 결코 그렇지 않죠. 마음이 편하지 않으실 겁니다. 하물며 여러분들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와의 원수된 그런 관계이겠습니까? 성경은 모든 인생의 마음에 자리 잡고 있는 근원적인 두려움, 불안의 원인을 한 글자로 알려줍니다. 바로 죄입니다. 아이고 목사님, 나는 지금까지 살면서 다른 사람 가슴 아프게 한 적도 없고 나름 선하게 살았습니다. 잘하셨습니다. 훌륭하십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어떤 나쁜 짓을 저지른 것을 죄라고, 본질적인 죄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 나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를 믿지 않는 것이 죄라고 성경은 정의합니다. 여러분, 죄의 본질은 어떤 개별적인 죄악된 행위가 아니라 죄의 본질은 자기 중심성입니다.
죄는 하나님을 향한 독립선언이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나님 없이도 얼마든지 내가 가진 물질과 지식으로, 능력으로 얼마든지 행복하게 잘 살 수 있겠다라는 그릇된 그 믿음이 바로 죄의 본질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죄의 결과는 분명합니다. 바로 죽음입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 한번 보여주시면요. 이렇게 말하죠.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하나님을 거부한, 믿지 않은 그 죄의 결과로 모든 인간은 죽음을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은사를 주시죠. 기프트, 선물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영원한 생명을, 죽음에 빠진 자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십니다. 그것도 그저 선물로 주십니다. 내 능력으로는 도무지 구할 수 없는 건데 하나님이 선물로 주십니다. 자격도 없는데 선물로 주십니다. 그것을 성경은 은혜라고 말합니다. 자격이 없는 자에게 그저 주어진 선물, 은혜라고 말합니다. 그 은혜는 우리로 하여금 그 어떤 것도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감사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갑니다. 성도는 은혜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영생의 선물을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죄로 인해서 내가 죽어야 하는데 나 대신 하나님이 그 독생자를 보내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 죽게 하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심으로 하나님과 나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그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하나님과 사이가 뒤틀려져 있었는데, 아니 완전히 단절되어 있었는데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이 놀라운 사건을 가리켜 구원이라고 합니다. 구속이라고도 말하는데, 이 리뎀션, 영어로 리뎀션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노예를 값을 주고 사는 행위, 값을 지불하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우리의 죄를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대신 대가 지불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까지 기꺼이 내어주신 우리 구주께서 이 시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 보시면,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우리 구주 예수님만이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준다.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우리 주님이 주시는 그리스도의 평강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세상의 평안은 일시적이죠. 더 큰 염려와 불안으로, 더 깊은 목마름으로 빠뜨리고 마는 것이 바로 세상이 주는 평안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아, 내가 이제 온전히 하나님 안에 거하고 있구나, 그 믿음이 나에게 있다면 곧 죽어도 근심과 두려움이 아니라 평안과 감사로 마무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소망 가운데 마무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암으로 인해 혀와 턱뼈까지 절단해야 하는 수술을 바로 앞두고서 의사가 환자에게 물었습니다. 이제 영영 말을 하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마지막으로 선생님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까? 환자가 눈을 감습니다. 긴 정적이 흘렀습니다. 눈을 뜨고 나서 환자가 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원래 인생 그런 거야. 포기하고 마음 비우고 적당히 현실에 순응하며 살아가라고, 그래야지 마음 편하게 살 수 있다라고 가르치는 것이 기독교가 결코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라는 실제적인 사건의 결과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그리스도의 평강입니다. 그 십자가 대속의 은혜가 나를 위한 것임을 믿기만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죄로 인해서 원수되었던 관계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자녀의 신분을 얻게 됩니다. 새로운 존재로 태어나게 됩니다. 새 생명으로 태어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에게 영원한 생명과 그리스도의 평강을 부어주십니다. 그 평강이 내 안에 있으면 우리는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아이고 목사님, 내가 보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내보다 더 걱정, 염려 많이 하며 삽디다. 안타깝지만 그럴 수도 있겠지요. 단순히 입으로 믿는다라고 말하는 것과 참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은 다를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하나의 이론적인 지식으로 그렇게 인정하는 것과 그 대속의 은혜가 내 마음에 가득 차서 내 마음을 다스리는 것, 은혜의 다스림을 받으며 살아가는 것은 실제적인 삶에서도 분명한 차이를 드러내게 되겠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십오 절에서 뭐라고 합니까? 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하죠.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중요합니다.
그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주장하다라는 것은 다스린다라는 뜻이죠. 그냥 인정하는 차원이 아니라 내 마음에서 살아 역사한다라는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나는 가장 소중한 영원한 생명을 받은 사람이지, 구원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내 안에 살아 움직일 때, 그 십자가 복음의 진리가 우리의 마음을 다스릴 때 우리는 참된 평안과 감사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마음에 가득 차 있는 게 내 말로, 내 행동으로 드러나게 되는 거죠. 우리 마음에 은혜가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난 주일에 행복의 초대를 진행했던 것 아닙니까? 그 귀한 생명을 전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에 우리 주변의 많은 사람들을 우리는 귀찮게 했지요. 왜냐하면 구원의 은혜를 발견하고 누리고 있는 사람은 나쁜 사람으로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나쁜 사람은 나뿐인 사람이라고 표현하더군요. 구원의 은혜가 내 안에 넘치게 되면 나만 알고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사람은 그 화평의 관계를 결코 나만 누리며 살아갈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전했던 겁니다. 예수 믿음으로 거듭난 사건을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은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앞을 보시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게 구원의 사건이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제 우리가 믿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를 바라보신다. 새롭게 창조가 일어나게 된 거죠. 그런데 이어지는 바로 십팔 절에서는 그 구원의 사건을 화목의 개념으로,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화목의 개념으로 풀어내고 있는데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 보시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구원의 은혜는 반드시 우리로 하여금 화목하게 하는 직분으로의 부르심으로 이끌어간다라는 거죠.
나만 십자가 복음을 믿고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이 줄 수도 알 수도 없는 그 그리스도의 평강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흘러넘치기 때문에 나의 소중한 사람들에게 그 평강을 전하고 싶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화목케 하는 직분입니다. 저는 우리 성광교회가 세월이 흘러갈수록 메말라가는 것이 아니라 구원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더욱 커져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제가 길게 말씀드렸지만 핵심은 이겁니다. 나를 구원하신 주님의 은혜로 충만할 때에 우리의 내면은 참된 평강으로 채워지게 되고 그때 우리는 상황을 초월하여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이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우리 공동체 안에, 내 안에 감사가 회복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범사에 감사하려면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하나님께 오늘 하루라도 감사함으로 기도드려 보십시오. 우리가 너무 잘 아시는 말, 잘 아는 말씀이죠. 빌립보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 우리 믿음으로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여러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어 보십시오. 하나님의 평강이 상황을 초월하여 여러분들에게 임하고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그것이 진정한 평강입니다. 혹시라도 기도를 너무 어렵게 여기, 여기고 계신 분들이 계실까 싶어 제가 기도에 관해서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한 노인이 있었습니다. 오랜 기간 교회를 출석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했지만 기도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한날은 목사님을 찾아가서 고충을 털어놓게 됩니다. 목사님은 두꺼운 책을 한 권 빌려주시면서 위대한 신학자가 기도에 대해서 쓴 탁월한 책이니 집에 가셔서 꼭 읽어보시고 기도에 도움을 받으십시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노인은 기대감을 가지고 집에 와서 책을 읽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책 내용이 너무너무 어려웠습니다. 자신과는 너무 거리가 먼 이야기처럼 그렇게 느껴지게 되어서 읽다가 중도에 포기를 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던 중에 시간이 흘러 교회의 새로운 목사님이 부임을 하게 되었고, 이 노인은 용기를 내어 다시 그 새로운 목사님을 다시 찾아갔다고 합니다. 또 자기의 고민을 털어놓자 이번에 부임하신, 부임한 그 목사님은 이렇게 권면을 해주었답니다. 기도는 주님과의 대화입니다. 집에 가시면 선생님 침대 옆에 의자를 하나 두시고 그 의자에 주님이 앉아 계신다 생각하고 한번 대화를 해보십시오. 그러면 기도가 될 겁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그 후로 몸이 약해져서 병약해진 노인은 더 이상 교회를 출석하지 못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목사님 한 통의 전화를 받게 됩니다. 그 노인의 딸이었는데 아버지가 돌아가셨다 말하면서 장례식을 집전해 주실 수 있겠는지 물어왔습니다. 목사님은 기꺼이 그러겠다 그렇게 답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딸이 목사님에게 한 가지 이상한 일이 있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자신의 아버지의 시신을 처음 발견했던 호스피스 간호사가 그 마지막 모습을 이렇게 전해 주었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자기 머리를 침대 곁에 있는 의자 위에 두고 돌아가셨다라는 겁니다. 그 노인은 목사님의 권면대로 침대 옆에 의자를 두고서 주님이 앉아 계신다 생각하고 대화를 했던 거예요. 기도를 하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렇게 기도하다가 더 주님을 가까이 하고 싶어서 그분의 무릎에 머리를 둔 채로 그렇게 주님의 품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여러분 곁에 계시고 주님이 여러분 안에 계십니다. 그 주님께 여러분 말씀드리면 되는 거예요. 이런저런 형식을 갖추려고 애쓰지 마시고 그저 내 마음 안에 있는 것들을 좋은 일이든 슬픈 일이든 어려운 일이든 마음을 주께 고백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이잖아요. 이천이십삼 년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었고 여전히 여러분 삶에 풀리지 않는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오늘 하루 그래도 은혜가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로 아뢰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작은 일에 감사하는 이들에게 더 큰 감사의 제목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날 구원하신 우리 주님의 그 은혜에 대한 감사를 회복하여 가장 소중한 생명을 허락하신 그 주님으로 인해서 오늘 하루 종일토록 감사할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주시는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게 됨으로 말미암아 범사에 감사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